안녕하세요, 여러분. 책 읽어주는 누나예요. 오늘 읽을 책은 할머니 주름살이 좋아요 인데요. 이거는 사실 저희 집에 있는 책이 아니에요. 사실 제주도에서 이번 펜션에 와서 여기에서 그냥 있는 책으로 찾은 건데 제가 봤는데 짧지만 이 책이 굉장히 의미가 깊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책을 읽어드리려고 해요. 한번 책을 읽어볼까요? 오늘은 할머니의 생일이에요. 난 할머니가 행복하다는 걸 알아요. 할머니는 우리 모두가 함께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서도 할머니는 어딘지 좀 슬퍼 보이고 놀란 것도 같고 어딘가 걱정스러워 보였어요. 그래서 난 할머니에게 왜 그런지 물었어요. 그랬더니 할머니는 얼굴에 주름이 많아서 그렇게 보일 거라고 했어요. 할머니, 주름살이 걱정되세요? 내가 물었어요. 전혀 걱정되지 않아. 이 주름살에는 내, 내 모든 기억이 담겨 있거든. 할머니가 말했어요. 그럴 리가 없잖아요. 어떻게 저 작은 주름 안에 기억이 담길 수가 있겠어요? 그래서 난 할머니 말이 사실인지 알아보기로 했어요. 할머니, 여기에 뭐가 담겨 있어요? 여기에는 내가 커다란 수수께끼를 풀었던 이른 봄, 그 아침이 있단다. 그 수수께끼가 무엇이었을까요? 아, 할머니가 어린 시절이었을 때 아마 고양이가 새끼를 낳은 거를 발견했나 봐요. 그때의 기억이 담겨있는 주름이라고 얘기하시네요. 아마 뒤에서 오는 건 동생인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는요? 여기에는 내가 가봤던 최고의 바닷가 소풍이 담겨있지. 그 바닷가 소풍은 과연 어땠을까요? <laughs> 예상 밖으로 꽤나 어두침침하고 파라솔도 날아갔고 지금 이런 돗자리도 날아가기 직전인 것 같은데 보면 이렇게 할머니랑 친구들이랑 같이 막 이렇게 깔깔 웃으면서 그래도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. 할머니한테는 그래서 이게 최고의 바닷가 소풍이었나 봐요. 그리고 이거는 또 머리카락 색으로 보아서 동생인 것 같고. 그럼 이 주름들은요? 아, 이 주름들은 내가 네 할아버지를 만났던 밤에 생겼단다. 할아버지를 처음 만났던 밤. <laughs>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를 타다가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계기로 만났군요. <laughs> 이게 할아버지인 것 같고 이거는 할머니, 또 동생. 이 아랫부분에 펼쳐진 노래, 놀이공원의 모습이 되게 단조로운 것 같아요. 회전목마 있고 여기도 롤러코스터인 것 같고 롤러코스터 또 자이로드롭 같은 거 또 그거 이렇게 관람차랑 또 이거 또 회전목마 같은 거 또 인형, 인형 뽑기 두 개. 이 작은 주름들은요? 이 주름들은 내가 여동생에게 최고의 선물을 선사했던 때 생겼지. 또 그 선물은 무엇일까요? <laughs> 거대한 웨, 커다란 웨딩드레스였네요. 아마 동생이 결혼할 때 드레스를 할머니가 만들어주기로 하셨던 것 같아요. 보면 여기에 거꾸로 여자 재봉사 옷 가, 온갖 옷 수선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아마 할머니가 옷가게를 하셨던 것 같은데 동생이 결혼하는 밤 전날에 밤을 꼴딱 새워서 드레스를 만들고 지금 지쳐가지고 소파에서. <laughs> 근데 보면 이 동생이 꼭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머리 말고 준비 다 하고 와가지고 언니 준비됐던 결혼 드레스 다 만들었어? 나 왔는데 나 머리까지 다 말고 왔어. 언니! 언니? 그 드레스가 내 거야? 그러는 것 같아요. 할머니 응? 뭐라고? 결혼식이 시작된다고? 뭔가 그러는 표정 같고. 밤새서 동생을 위해 이렇게 드레스를 만들어주신 게 굉장히 감동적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럼 여기는요? 내가 처음으로 작별 인사를 해야 했던 때란다. 할머니가 누구, 할머니가 동생을 안고 울고 계시네요. 근데 보면 여기 팔렸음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집이 있고 아마 집을 팔고 어딘가로 이사를 가시는 것 같아요. 할머니, 날 처음 보았을 때도 기억하세요? 기억하고 말고 그건 여기 있단다. <laughs> 할머니 생일 파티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다 모여갖고. <laughs> 이 애기 막내 귀엽다. 끝! 여러분, 이 책 어땠나요? 재미있었죠? 저는 이렇게 주, 할머니의 주름살 속에 많은 기억들이 담겨있는 것과 할머니의 젊은 시절과 어린 시절을 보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. 여러분도 그랬길 바라요. 그런데 제가 이 책에서 발견한 단 하나의 단점은 뭐냐면 전 일단 이게 영어 작가분이 쓰신 책인데 이렇게 변역이 된 거거든요. 근데 변역이 될 때 제목이 조금 변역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어, 저, 뭐 애들한테, 이게 애들 동화책이니까 애들한테 이해를 더 시키고 너무 심오한 제목으로 하지 않기 위해서 했던, 했던 걸로 보여서 제가 그건 조금 이해가 되는데, 저라면 제목을 한번 이렇게 지어봤을 것 같아요. 할머니, 할머, 할머니 주름 속에 담긴 기억, 뭔가 이런 식으로 했으면 조금 더 제목이 좋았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해요. 그리고 제가 단점을 하나 더 발견했는데, 저는 할머니의 젊은 시절과 어린 시절이 나오는 장면이 너무 재밌고 좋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장면이 조금만 더 나왔으면 했어요. 그런 장면이 조금만 더 나와서 할머니의 젊은 시절과 어린 시절을 조금만 더 볼 수 있었으면 해요. 네, 그러면 책은 여기서 끝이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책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누나였습니다.